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체육대학교 공연예술학과 이진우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년에 열리는 파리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브레이킹이라는 춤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에서는 브레이크 댄스, 혹은 비보잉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이 브레이킹의 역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레이킹은 스트리트 댄스의 장르 중 하나이며 또한 힙합의 사 대 요소 중 하나입니다. 힙합이라 함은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뉴욕 사우스브롱스에서 시작된 흑인 문화로서 브레이킹을 포함해 음악을 선곡하고 틀어주는 디제이, 마이크를 통해 흥을 돋구는 추임새를 넣거나 랩을 하는 엠씨, 락카, 스프레이, 페인트 등을 이용해 벽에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는 행위인 그래피티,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 만큼 브레이킹의 역사에 대해 알기 위해선 곧 힙합의 역사를 이해해야만 합니다. 제가 잘 설명해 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시죠. 천구백칠십 년 브롱스는 갱들로 가득했고 마약, 방화, 폭행, 살인 등 각종 범죄가 일상인 빈민가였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칠십일 년 십이월 팔일 갱들의 평화협정인 호 애비뉴 평화협정이 이루어지고 싸움을 멈춘 갱들은 파티와 음악 그리고 춤을 통해 자신들의 에너지를 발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힙합의 근간이 되는 블럭 파티가 성행하게 됩니다. 힙합의 아버지라 불리는 디제이 쿨 헉은 이 블럭 파티에서 브레이크 구간이 나오기를 기다리며 춤을 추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쿨 헉은 그들을 위해 두 개의 턴테이블을 활용해 브레이크 구간만을 끊기지 않게 이어붙여 플레잉하는 메리고 라운드라는 기법을 선보였으며 이때 브레이크 구간에서 춤추는 이들을 비보이라고 칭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팔월 십일일 쿨헉의 첫 번째 하우스 파티가 열리며 힙합이 탄생됩니다. 브레이킹은 파티에서 시작된 춤이니만큼 형식적이지 않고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락댄스를 포함한 다양한 춤들과 무술, 스포츠 등 수많은 동작들의 영향을 받았으며 누군가는 본인만의 동작을 직접 만들어내고 또 그것에 영향을 받아 새로운 무언가가 탄생하기도 하는 등 브레이킹 문화는 독자적인 형태를 구축하며 씬 내에서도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받으며 성장했습니다. 그렇게 발전한 브레이킹의 기본 동작은 top rock, down rock, power move, freeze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Stop, hold it, freeze now.
네, 그리고 브레이킹 하면 또 떠오르는 것이 바로 배틀일 텐데요. 개인이나 단체로 행해지며 두 팀으로 나뉘어 차례대로 서로에게 기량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특유의 공격성을 비롯하여 여러 핸드 사인과 동작을 포함한 서슴없는 도발이 이 문화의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체전의 경우 팀원끼리 합을 맞춰 하나의 라운드를 함께 채우는 루틴이라는 요소 또한 존재합니다. 기술의 난이도와 창의성, 다양성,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개성, 음악성, 라운드의 완벽함 등을 종합하여 심사하고, 만약 이 심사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심사위원을 불러내어 배틀할 수 있으며, 이 또한 call-out이라는 브레이킹만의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현재 일 대일 개인 배틀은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어 내년 파리올림픽에서 브레이킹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유명한 배틀 대회로는 레드불 비씨원과 미국의 프리스타일 세션, 영국의 유케이 비보이 챔피언십, 마지막으로 독일의 배틀 오브 더 이어 등이 있습니다.
Let's go!
If, it, if you win, it could change your life. That's what it's about, making the impossible possible.
그렇다고 브레이킹에 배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둥글게 모여 원 형태의 무대를 만들면 그 속에서 자유롭게 본인들의 춤을 보여주는 사이퍼라는 문화 또한 존재합니다. 상대방보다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 없이 그저 음악을 느끼면서 춤을 추고 서로의 춤을 공유하며 영향을 받기도 하는 등 춤을 사랑하는 이들이라면 누구든지 함께 즐기면 되는 아주 매력적인 문화입니다. 다른 스트리트 댄스 씬에서는 잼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 브레이킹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